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블레셋 군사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올 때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찾아와서 당신은 우리를 위해서 쉬지 말고 부르짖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때 사무엘은 번제를 드리며 여호와 앞에 기도했고, 그러자 하나님께서 우레를 발하사 이스라엘을 도와주심으로 이스라엘은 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미스바와 센 사이에 기념돌을 세우고 기념식을 갖게 되는데 그 돌 이름을 에벤에셀로 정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에벤에셀이란 단어는 도움의 돌이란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라는 의미로 세웠습니다. 저도 파타야 선교교회를 돌아볼 때 지난 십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도 이 시간에 제 마음에 에벤에셀이라는 기념돌을 세우고 싶은 것입니다. 십일 년 전에 처음 이곳에 부임했을 때의 기억이 납니다. 예배는 주일에 한 번 있었습니다. 그것이 일 부, 이 부로 나누어지게 되고 곧 이어서 삼 부 태국인 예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일학교가 여러 반으로 나누어지게 되었고 주일 장애인 예배와 지금은 평일 주간 사역 돌봄 센터가 시작이 됐고 농아인 예배가 지금 주일날 성도들이 모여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것을 생각할 때 저도 제 마음에 이러한 기념비를 세우고 싶은 것입니다. 사무엘은 돌을 취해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며 에벤에셀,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구약에서 보면 어떠한 중요한 일을 기념할 때 기념비를 세운 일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 삼촌 집으로 가던 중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신 것이 이 모든 땅을 내가 돌아와 차지하게 되리라. 그때 그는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 돌기둥을 세우고 이름을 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여호수아도 요단 동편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요단강 가운데에서 돌 열두를 세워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세겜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후 큰 돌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나무 아래에 세우고 기념물로 삼아서 또 기도했다라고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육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그들이 기념비를 세운 이유는 기념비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그때도 저를 도우셨으니 이번에도 도우실 것을 믿습니다. 확신하고 감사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과거에 감사했던 모든 일에 그들은 기념비를 세웠던 것입니다. 우리도 기념비를 세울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태어난 날, 취업을 하게 된 날, 배우자를 처음 만난 날, 그 사람과 사랑에 빠져 결혼을 하고 멋진 가정을 이룬 날, 모두가 감사의 기념비를 세울 수 있는 날들입니다. 저도 늘 기억하는 한 날이 있습니다. 삼십 년 전에 저희 동네에 있었던 한 기독교 서점에서 있었던 그 한 날을 기억합니다. 그날 제가 서점에 들어갔을 때 땅바닥에 양반다리를 하고 책을 보고 있는 여대생이 있었습니다. 책에 심취해서 바닥에 자리를 깔고 앉아있던 그 여인의 모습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제 사랑하는 아내이고 또 저희 아이들의 엄마이고 목회 현장의 동반자이고 제 결혼식장에 저의 팔짱을 꼈던 그 아내를 처음 만났던 그 서점을 저는 지금도 저에게 기념비적인 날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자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감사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한 남자가 약속 시간에 늦어서 운전을 급하게 하면서 허겁지겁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주차장에 빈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계속 빙빙 돌다가 화가 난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빈자리를 주시면 제가 이번 주에 교회 가겠습니다. 근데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자동차 한 대가 나가면서 그 차를 주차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소리쳤다고 합니다. 취소입니다. 찾았습니다.
그렇게 우린 종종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행운이라 부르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를 알맞은 때에 알맞은 장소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간신히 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마터면 죽을 뻔했을 때 우리가 운이 좋아 살아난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목사님의 간증이 있습니다. 막 결혼한 후 신혼 때 혼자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하고 있는데 그날이 월요일 오후였는데 갑자기 세차게 비가 한 이십 분가량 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선을 바꾸려던 중에 차가 미끄러졌습니다. 이 물 웅덩이에 마찰력을 잃어버려서 차가 확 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두 번째 차선에 있었는데 미끄러지면서 콘크리트 중앙 분리대를 향해서 충돌한 다음에 빙빙 계속 돌면서 고속도로 한가운데로 튕겨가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는 기도하거나 시편 일 편을 암송하거나 교회 성도들에게 중보기도를 부탁할 여유가 없습니다. 그분이 할 수 있는 말은 오직 한 가지, 주여였다고 합니다. 주여. 차가 빙빙 돌고 있을 때 뒤에서 대형 트럭 한 대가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분의 차는 빙빙 돌고 있었고 뒤에서 손을 뻗으면 닿을 것 같은 정도의 거리에 트럭이 있었습니다. 눈을 질끈 감았다고 합니다. 이대로 끝나는구나 생각할 때 어떻게 된 일인지 그 목사님 차가 건너편 차선 옆 도랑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고속도로 네 개 차선을 빙글빙글 돌다가 도랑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그 목사님 차와 충돌하려고 했던 이 대형 트럭이 길가에 몇 분 멈춰서 있다가 이제 정신을 차리고 후진을 해서 차에 내려서 그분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그동안 착하게 사셨나 봐요. 목사님이 웃으면서 무슨 뜻입니까? 그러자 그는 말하기를 어떻게 제가 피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당신 차는 제 코앞에 있었고 피해가려고 했지만 트럭에 화물이 꽉 차 있어서 쉽지가 않았습니다. 꼼짝없이 충돌할 것을 마음먹고 대비하고 있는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좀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마지막 순간에 마치 거센 바람이 제 트럭을 훅훅 밀듯이 제가 다른 차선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때 그 목사님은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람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내신 천사였구나. 주님의 손이 보호하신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날의 기억이 바로 내 속에 세워놓은 기념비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집에서 파티가 일어났습니다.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웃이 물을 겁니다. 무슨 날입니까? 결혼기념일입니까? 생일입니까? 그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니요. 지금 우리 가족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며 파티하고 있습니다. 오 년 전에 하나님께서 그 사고로부터 나를 살리신 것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혹은 십 년 전 그날 하나님이 나를 중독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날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십오 년 전에 하나님께서 나의 남편의 병을 고쳐주었던 그날을 기념해서 열고 있는 파티입니다. 저는 책에서 읽었던 어떤 농부의 이야기가 늘 떠오릅니다. 언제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전심으로 감사하는 농부가 있었습니다. 너무 오버하며 찬양을 해서 비호감이었다고 합니다. 이웃들은 뭐 매일 그렇게 좋은 일이 있고 감사하냐며 빈정댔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마차를 끌고 가다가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친구들이 물었습니다. 자네는 언제나 웃는 얼굴이군. 화내거나 우울하거나 슬퍼 보이는 적이 없어. 비결이 뭐지? 그러자 농부가 대답했습니다. 몇 년 전까지 나는 알코올 중독자였네. 그래서 결혼 생활도 망쳤지. 자식들은 나와 말도 안 했어. 평화나 기쁨 같은 건 내 삶에 없었지. 그러다 어느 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도움을 구했고 하나님은 날 변화시키셨지. 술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우리 가정도 회복시키셨어. 새로운 삶의 목표를 주시고 내 마음을 기쁨과 평화로 채워주셨지. 이제 나는 기쁘고 자유롭고 온전하다네. 이 농부의 목소리는 점점 격앙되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소리 높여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여보게, 내가 소리 지를 동안 이 고삐 좀 잡아주겠나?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모든 일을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과 은혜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린 조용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나를 일으키신 하나님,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우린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차 안에서 내가 갑자기 주님의 주신 은혜를 생각하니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요. 제가 소리 지를 동안 운전대 좀 잡아주시겠습니까? 물론 이렇게 하면 큰일 나겠죠. 이건 농담입니다. 그렇게 감사를 표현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장애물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장애물을 극복하는 방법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이란 기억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믿음은 과거에 나와 함께한 주님을 기억하는 데서부터 시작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물론 과거의 슬픈 기억도 우리 안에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묻고 뒤엎을 만큼 놀라운 은혜가 우리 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날을 떠올리시고 주 앞에 감사함으로 믿음의 마중물을 끌어올릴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백은 훗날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메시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즉 하나님 때문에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이라는 믿음이 이 에벤에셀 돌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에게 세우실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기대해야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부흥을 주실 것을 우리가 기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에벤에셀, 이 고백은 모든 것을 끝내놓고 드리는 고백이 아닙니다. 사무엘은 앞으로도 많은 인생의 문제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린 이제 앞으로 그 내용들을 사무엘상 팔 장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문제를 끝내고 삶의 끝에서 드리는 것이 에벤에셀이 아니라 모든 문제 속에서도 삶의 여정에서 드리는 고백이 바로 에벤에셀입니다. 여러분, 이 밤에 여러분께서 어떤 어려운 문제만을 생각하고 나는 에벤에셀이 없다라고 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펼쳐진 목표를 생각하게 됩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의 목표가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그리고 말씀의 용사, 기도의 용사, 섬김의 용사라는 표어를 가지고 함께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나의 믿음에 이상이 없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하기에 튼튼한 신발을 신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도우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우리를 도우시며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여러분 오늘 이 밤에 마음에 에벤에셀의 돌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에벤에셀은 사실 과거에는 치욕적인 곳이었습니다. 블레셋에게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긴 곳이 에벤에셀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사 장 일 절에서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블레셋 사람들과 전투를 벌인 곳이 에벤에셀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법궤를 빼앗겼던 것입니다. 사무엘은 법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장소, 이 에벤에셀을 기억하면서 지금 미스바에 침략한 블레셋을 주님의 도우심으로 물리치고 나서 기념돌을 세우면서 그 이름을 에벤에셀로 정했다는 것은 의미심장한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전과 다르게 신무기를 갖게 돼서 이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보다 더 군사훈련을 많이 시켜서 업그레이드된 실력으로 이긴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도우심과 전적인 은혜로 승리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과거에 패배했던 지역명의 이름을 따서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에벤에셀이라고 지었습니다. 승리는 우리의 기술과 체력과 노력으로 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에벤에셀 하실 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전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때입니다. 여러분의 체력이 없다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실력이 없다라고 낙심하지 마시고, 환경이 어둡다고 해서 절망하지 마십시오. 실패했던 에벤에셀의 돌을 세워놓고 그 의미를 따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며 사무엘서를 통하여 신비한 비밀을 얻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